천팔백팔십사 년 의료선교사로 한국에 파견된 호러스 뉴턴 알렌은 고종의 주치의를 거쳐 천팔백구십칠 년 주한 미국 공사가 되었습니다. 그리고 지금의 숭의동 백칠 번지 일대에 그의 별장이 지어졌습니다. 러일 전쟁에서 승리를 거둔 일본이 한국과 을사늑약을 체결하고 한국의 외교권을 박탈하면서 알렌은 미국으로 돌아갑니다. 이후 이 별장은 이명국, 서병해 등 소유주가 계속해서 변경되면서 다른 이들의 별장으로 사용되었습니다. 천구백이십칠 년 여러 소유주를 거치던 별장은 인천 영화여학교 출신의 이순희에 의해 계명학원이 되었습니다. 이곳은 우리나라 최초로 대규모 생산 설비를 갖춘 성냥 공장인 조선인촌주식회사 여공들의 배움터가 되었습니다. 천구백오십육 년 박태선이 건물을 매입합니다. 그는 기존의 건물을 철거하고 전도관 인천 예배당을 세웁니다. 그로부터 인천 사람들은 이 건물을 전도관이라 불러왔습니다. 천구백팔십사 년 전도관은 이초석에게 이전되어 이름을 한국예루살렘 교회로 바꾸게 됩니다. 이천이십이 년 구월 십 년 넘게 비어있던 전도관이 철거되었습니다. 별장, 학교, 교회 등이 있었던 이곳에는 대규모 아파트 단지가 들어설 예정이라고 합니다.